수직으로 슬라이스를 합니다. 진행하는 방향으로 모발을 꼬아줍니다. 고무 밴딩으로 고정을 합니다. 뿌리에서부터 정확한 빗질이 들어가야 합니다. 페이퍼로 모발을 잘 감싸줍니다. 모발 끝에서 모근을 향해 와인딩을 합니다. 세 번째 영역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번째 영역도 같은 방법으로 같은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Strand의 각도는 너무 높지 않게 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발 끝에서부터 winding을 합니다. 수직으로 슬라이스를 합니다. 모발 끝에서부터 모근 쪽을 향해 winding을 합니다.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모발의 꼬임이 풀리지 않도록 손으로 꼭 눌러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발 끝에서부터 빗질을 깨끗하게 합니다. 모발의 수분의 양이 부족할 경우 수분 도포를 합니다. 페이퍼로 모발을 감싼 후 모발 끝에서 모근으로 올라갑니다.
수직 섹션을 합니다. 페이퍼를 감싸고 모발 끝에서 모근을 향해 winding 합니다. 로드의 배열을 확인합니다. 빗질을 깨끗하게 하고 트위스트로 꼬아줍니다. 모발 끝에서 모근을 향해 twist winding 합니다. 페이퍼로 모발을 감쌉니다. 모발이 풀리지 않도록 고무 밴딩 합니다. 로드의 배열을 확인 후 다섯 번째 영역으로 올라가 pivot 섹션을 나눕니다. Pivot 섹션이란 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다 라는 말처럼 포인트를 중심으로 방사선으로 섹션을 구획합니다. 삼각형 베이스를 확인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삼각 섹션을 확인합니다.
축을 중심으로 하여 피봇 섹션을 나누었습니다. 왼쪽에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모발을 충분히 트위스트로 꼬아줍니다. 모발 끝에서 모근을 향해 winding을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페이퍼로 모발을 잘 감싸줍니다. 모발 끝에서 모근을 향해 winding을 합니다. 왼쪽 측면을 기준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트위스트 꼬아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모발과 페이퍼가 잘 고정이 되도록 고무 밴딩을 합니다.
모발 끝에서 모근을 향해 twist winding을 합니다. Back 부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측두부 시술을 위해 세 개의 구역을 만들어 winding을 하겠습니다. 섹션을 삼 등분으로 나누어 아래쪽을 먼저 winding 합니다. 같은 방향으로 왼쪽 측면에서 봤을 때 오른쪽으로 모발을 꼬아줍니다. 모발 끝에서 winding을 합니다.